과하다고? 바이크 용품은 과해도 됩니다. 라이더를 위한 장비부터 용품까지 모든 것은 max로. 바이크맥스. 단풍 절정기가 오는 오늘은 충청북도에 위치한 속리산 말티재에 가볼까 합니다. 지지난주가 단풍 절정기라고 하더니 계속되는 단풍 시즌의 마지막을 즐겨보기로 하죠.
1시 45분 도착. 3시간.
정체가 꽤나 없나 봅니다. 10시에 출발하는데도 3시간 45분이면 도착하는 걸 보니 말이죠.
서울이 단풍이네. 서울이 단풍이야. 최고 절정기. 어이구, 정체도 절정기다. 아이고, 환장하겠네. 합류 때문에 그런가? 잠깐만, 이거 차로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씨, 큰일 날 뻔했죠? 4시간 만에 갈 수가 없거든. 그렇지, 이게 맞거든. 5시간 걸리거든. 똥 될 뻔했네. 마마냐마라빌다 심경관자제고. 점심 뭐 먹지? 어디서 먹지? 어디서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날려나?
집에서 나온 지 20분도 되질 않았는데 벌써부터 배가 고파집니다. 너무 이르니 좀만 더 가다 먹어야겠네요.
단풍이 너무 예쁜데요? 야, 21년 전에 군대 가 있었네. 이런 날씨에 군대를 가다니. 광명해요. 여기서 광명하는구나. 옆으로 가야 되는구나. 르노는 진짜 택시도 과학이네. 1차로까지 한 번에 들어가네. 르노 뭐 문제 있나? 결함이 있나? 차가 뭐가 안 보이나 잘? 다음에 또 광명해요. 누가 빵빵대?
신호가 안 바뀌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새끼는. 도라이 아니야, 저거? 도라이 아니야?
빨간불에 왜 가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심지어 1차로로 가고 있는 트럭입니다.
아, 배고프다. 배가 왜 이렇게 고프냐? 아, 요즘 핸드폰 만지면서 운전하는 게 유행인가 보네. 아, 이 미친 정신 나간 새끼로 간다, 진짜 이거. 차선을 밟고 다녀. 우회전에 또, 아.
늦은 시간 서울을 벗어나려니 별의별 차를 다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겠네요.
배가 너무 고파요. 인덕원 비빔국수? 아, 비빔국수 안 땡겨요. 우와. 뭐 먹을 거 없나? 다 좌측에 있을 텐데. 함흥냉면. 아, 냉면 땡기네. 냉면? 냉면. 오케이, 냉면.
의왕에 오니 냉면집 간판이 저를 부르고 있는 것 같아 냉면 한 그릇 먹고 가봐야겠습니다. 냉면집 주변에 주차할 곳이 없어 어쩔 수 없이 안양에 주차를 하고 와야겠네요.
브레이크 락 걸어놓고, 오케이.
주차를 하고 안양에서 의왕까지 2분이나 걸어 시 경계를 넘어가야 합니다.
저 비빔냉면 곱빼기 하나 주세요.
주문을 하니 제공해주는 떡갈비 반찬부터 나와 한 입 먹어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운 날 떡갈비에 비빔냉면 한 그릇 먹은 뒤 온육수를 먹으니 뱃속이 든든해집니다. 잘 먹었네요.
배도 잘 채웠으니 이제 충청북도 보은까지 신나게 달려봐야겠습니다. 가을을 즐겨야겠네요.
우왕.
3년 전 말티재에 갔을 때는 엄청난 정체가 있어서 주변을 둘러볼 새도 없었는데 오늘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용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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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인.
용인에 진입을 하니 주유 등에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유를 좀 하고 가봐야겠네요.
이제 기름을 넣어볼 때가 됐어요. 내가 기름을 넣어볼게. 주유소와 편의점이 붙어있는 이곳. 바로 이 맛 아니겠습니까?
신용카드를 선택하셨습니다. IC.
1718원.
주유도 마쳤으니 이제 남은 100km 정도의 거리만 달리면 말티재입니다. 쭉 달려봐야겠네요. 정체도 없고 나름 너무나 좋은 날씨입니다. 춥지도 않고 딱 가을의 느낌이 나는 날씨입니다. 그렇게 경기도 안성에 진입하여 신나게 달리다 보니 어느새 충청북도에 진입을 하게 되네요.
어우, 다 와서 왜 이러냐? 뭐야, 여기 왜 이래? 와, 똥 같네, 여기. 왜 이러냐? 와, 와, 장난 아니네.
오창에 있는 지하차도 앞 신호 때문에 그런지 급정체가 생기는 이곳입니다. 올 때마다 짜릿하네요. 다행히 조금 달리다 보니 정체는 사라졌습니다. 청주를 가로질러 신나게 달려봅니다. 정말 오랜만에 가보는 속리산인 것 같습니다. 의외로 가까운 곳을 잘 안 가다 보니 설레이네요. 속리산으로 향하는 길, 이미 도로 여기저기가 가을의 느낌이 납니다. 곳곳이 단풍 파티네요.
가을이 왔구나. 가을이 왔어요. 진짜 가을이에요, 이게. 이제 비 한 번 오면 끝이다.
도로 어디를 둘러봐도 가을의 느낌이 납니다. 비 한 번 오면 모든 게 사라질 거라니 아쉽네요. 그렇게 2025년 가을을 눈으로 마음껏 담아둡니다.
날씨 진짜 좋다, 오늘. 아, 기분 좋아진다. 기분 좋아져. 갈 때도 이쁘고, 올 때도 이쁘고. 야, 여기 진짜 이쁘다, 동네. 저 보은 누가 저걸 지어놨냐? <laughs> 에온. 3시가 다 돼가는데 아직도 어딜 갈지 안 정했다는 게 내 스스로가 믿기지가 않네. 기억이 새록새록하네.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이다. 티제, 티제, 말티재. 다들 말티재 가시나봐요. 서울 마포 번호판이구나. 빨간 거 봐. 나 빨간 게 제일 좋아. 홍단이 최고야. 홍단이 최고야. 진짜 이쁘다. 해지면 개춥겠다. 여기부터 말티재. 야, 여기는 진짜 가을가을하구나. 차 없어서 좋다, 오늘. 처음 왔을 때는 그렇게 길게 느껴지더니 별로 안 길어.
그렇게 구불구불 말티재의 가을을 구경하며 달리다 보니 어느새 말티재 전망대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가을을 충분히 눈에 담아뒀으니 어디에서 잘지 정해야겠습니다. 보은군청 쪽으로 가봐야겠네요. 순대전골이 맛있다고 하는 곳이 있어 오늘 저녁은 그곳에서 먹어봐야겠습니다. 숙소는 가서 정해야겠네요.
홍단이 최고야, 진짜.
너무 예쁜 홍단을 구경하며 말티재를 다시 내려가 봅니다.
너무 이쁘다. 사진 하나만 찍고 싶은데 찍어도 돼요? 여기서 좀 찍고 갈게요. 이쁠 것 같아서 그래요.
왜 시동이 안 걸릴까요? 깜짝 놀랐네, 씨. D 누르고 있다, 씨. 안녕하세요. 와, 진짜 이쁘다. 야, 여기서 한 10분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신호를 바꿔볼게. 하나, 둘. 내가 저 신호도 바꿔볼게. 하나, 둘, 셋, 얍! 아, 천천히 할 걸, 이건. 해가 너무 빨리 진다. 서글퍼지게. 신호도 너무 다 걸린다. 더 서글퍼지게. 보은에서 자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보은에 뭐 유명한 게 뭐였지? 피반령? 보은이 참 이쁘구나. 어린 신부에서 원근영 이름이 보은이었나? 보은군 유튜브 영상 공모전 11월 14일까지. 어제였네. 끝. 일단 숙소를 예약을 안 했으니까 식당 근처에서 해봐야겠다. 이런 데는 여기어때 안 올자 잘 없으니까 직접 가서 하는 수밖에. 이 옆에 모텔 하나 있네. 아, 동서파크. 쎄한데. 아, 알프스가 날 것 같아. 알프스가 왠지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좀 쎄하다. 모텔로 갈래요.
날도 추워지고 따뜻한 방에서 잘 자고 싶은 마음에 근처 모텔을 찾아봐야겠습니다.
산토리니 호텔. 산토리니 호텔. 거기 물어보자. 가격도 안 물어봤어? 아씨, 이랬는데 뭐 10만원이면 어떡하지? 택시비 쓰는 거에 비하면은 나을 수도 있겠다.
아직 5시밖에 되질 않아 충분히 쉰 다음에 저녁을 먹으러 가봐야겠습니다. 식당도 9시까지라고 하네요.
잠시 잘 쉬었으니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는 김천식당이라는 곳으로 향해봐야겠습니다. 잃어버릴까봐 그랬는데 좀 맡기고 나간다.
500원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일찍 나올 걸 그랬나 봅니다. 웨이팅이 상당한 곳이네요. 다행히 10분 정도의 웨이팅입니다. 바로 순대곱창 전골을 주문해봐야겠습니다. 배도 고파졌네요. 잠시 기다리다 보니 전골이 드디어 끓고 있습니다. 냄새는 정말 맛있겠네요. 미나리의 식감과 맛이 너무 좋습니다. 이 집 왜 사람이 많은지 알겠네요.
다른 사람과 함께 왔다면 볶음밥까지 먹었을 텐데 혼자라 못 먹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볶음밥까지는 먹지 못했지만 2차 안주를 사서 야무지게 2차를 즐겨보기로 합니다. 한잔해. 한잔할게. 아, 다음 주 어디 가지? 일요일인 오늘은 오후 늦게 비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모르니 빠르게 집에 가야겠습니다. 어제 너무 잘 먹었나 봅니다. 눈 뜨자마자 배가 엄청 고파지고 있습니다. 가는 길 아점을 먹어야겠네요. 보은의 아침 공기가 꽤 차게 느껴집니다. 이제 금세 겨울이 올 것만 같네요.
어디로 가야 되냐? 쌀쌀하다 이제. 나름 되게 핫한 데였네. 엄청 시내네. 춥다. 5도야? 와, 열선 켜야겠다. 어우, 추워. 4단 정도? 아, 3단 정도?
살이 노출되어 있는 이곳저곳이 시리게 느껴지는 가을 아침입니다. 열선을 켜야겠네요.
가을이 오면 가을이 가면 기가 막히네요. 가을.
가을가을한 보은의 도로를 달리다 보니 어느새 청주입니다.
아주 감칠맛 나는 동네 미원. 음식에 미원 넣어도 전혀 뭐라고 할 수 없는 그런 동네.
감칠맛 나는 청주 미원면을 달리다 보니 배가 점점 더 고파져 청주에서 아침을 먹어봐야겠습니다.
청주 푸른청이겠지 뭐. 푸른청의 고을주.
이름만큼이나 푸른 느낌이 나는 오늘의 청주입니다. 하늘도 푸르네요.
대한민국 이쁜 곳이 이렇게 많아요. 참 식살 타면 말을 안 하게 되는데 어드벤처류만 타면은 궁시렁궁시렁 떠드는지 모르겠네. 편하다는 얘기겠지. 뭐 맛있는 거 없어요? 네. 그 경찰청 주변에는 맛집이 뭐 있지 않나요? 자동차 매매단지가 있네요. 몇 시에 여는지 좀 한번 보자. 물어보는 거는 돈 안 드니까. 몇 시부터야?
네이버에는 9시부터 하는 걸로 되어 있는 것 같아 일단 식당에 가서 영업을 하는지 물어봐야겠습니다.
사장님 영업해요? 해물짬뽕 하나 주세요.
스타면으로 일정하지 않은 면의 식감도 너무 좋고 짬뽕의 간이 너무 좋은 이곳이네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맵기도 적당히 매워서 너무 잘 먹은 한 끼입니다. 추운 것도 싹 가신 느낌이네요. 집까지 내비를 찍으니 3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의외로 정체도 없는 오늘인가 봅니다. 오늘 오후 비 소식이 있다고 해서 긴장을 했는데 가는 길 날씨는 어제만큼 좋은 것 같습니다.
날씨가 왜 이리 좋아요? 왜 이리 좋아요?
좋은 날씨 어제 왔던 길을 똑같이 가면 재미없을 것 같으니 가는 길은 조금 다르게 가봐야겠습니다.
카페 펑키 쪽으로 해서 가야겠다.
령이나 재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쪽으로 가면 재를 또 지나야 하는 상황이네요.
여기가 무슨 제가 있더라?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냐, 왜. 신나겠지? 아, 이쁘다. 여기도 이쁘다. 여도 이쁘네. 아, 령이나 재를 진짜 안 좋아하는데 다 가고 있네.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면 또 시간이 엄청 늘어나겠지? 빨리 집에 가야겠다, 그냥. 야, 오늘은 오토바이가 거의 없고 차밖에 없네. 오늘 오토바이 많네요. 인사만 하다 끝나겠네, 오늘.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나 계속 손 흔들어야 돼요. 거의 1시간 흔들 것 같은데, 안녕. 오토바이 많이 보이니까 기분 좋아지네. 이름이 뭐지, 이게? 이름 뭐였더라? 이름 생각이 안 나냐.
이종 소형 취득 후 처음으로 코너를 타러 와본 곳인데 이름이 기억나질 않습니다.
이게 이름이 뭐야, 이게 도대체. 아이씨, 승질나네. 이름도 기억이 안 나고. 아. 오! 저기요! 야, 여기 차가 천천히 가니까 뭐 답이 없네. 아직도 수상스키를 타는 사람 있네.
그렇게 이종 소형 취득 후 처음으로 코너를 타보았던 엽돈재를 빠져나와 서울로 향해봅니다.
경기도.
집으로 향하는 길 날씨도 따뜻해지고 정체도 없는 주말 복귀길이네요.
광명 표지판 어디로 갔냐? 광명해요. 아, 이뻐.
서울의 단풍도 절정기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아, 이제 추워질 일만 남았지? 허허.
그렇게 2025년의 가을을 눈으로도 담고 영상으로도 담은 주말 투어를 마무리해봅니다.